안녕하세요. 오늘은 동명사에 대해서 배울 건데, 어, 동명사는 어, 선생님이 쉽게 말을 풀면 동사였는데 그거를 명사로 바꾼 거야. 에? 그래서 뭐예요? 자, 동사 보여줄게요. Do homework, 숙제합니다. 이게 동사지. 나는 숙제합니다. I eat chicken. 저는 치킨을 먹습니다. 근데 이게 동사인데 숙제하기 정말 힘들어. 방금처럼 뭐예요? 하다가 아니라 하기로 바꿨죠. 먹다 이게 아니고 치킨 먹기는 즐거워, 이런 식으로 말을 좀 명사처럼 바꾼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를 뭐라 그래? 동사가 명사로 변했다라는 동명사, 명사인 거지. 그러면 자, 우리 책으로 돌아갈게요. 그냥 놔두면 변하냐? 안 변하죠. 뭘 붙여야 돼요? 그렇지, ing를 붙여야 되는데 어, 이런 해석이 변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또 해석이 존재하지? 뭐뭐 하는 중, 이것도 있긴 하죠. 근데 이거는 동명사라고 안 해요. 이거는 진행 중이다 라고 해요. 근데 이거는 나중에 구분할게요. 나중에 구분하는 방법 따로 알려드릴 테니까 일단 적어두세요. 진행 중도 있습니다. 네, 이번에 배우는 건 이거야. 자, <clears throat> 저는 즐겨합니다. 수영하는 것을, 수영하기를, 뭐 이런 식으로. 뒤에 ing 나왔죠? ing 나왔죠? ing 나왔죠? 자, 만약에 ing를 안 해주잖아? 그럼 해석이 엄청 이상해진다. 나는 그는 끝마쳤습니다. 숙제합니다. 이상하지? 이렇게 동사 뒤에는 반드시 ing를 해줘야 돼요. 여기다 붙이라는 게 아니야. 여기다가 붙이라는 게 아니고 동사 뒤에서 붙여주는 거야. 알겠죠? 자, 그리고 어, <clears throat> 만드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만드는 방법. 자, 우리 이런 식으로 writing 같은 경우는 e가 남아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대로 붙이는 게 아니고 e를 빼줘야 돼요. 알겠죠? e 사라졌죠? 몸속에 어, e 생기면 돼, 안 돼? 안 되죠? e 없애고 ing. 다음, 이렇게 끝나는 애들은 어떻게 해주느냐? y로 바꿔주고 ing. 예를 들면 거짓말하기, 그럼 어떻게 돼? 네, 이런 식으로 둘 다 사라지면서 네, 이렇게 해주는 거. 죽어버리기, 어, 좀 말이 너무 심하네. 어, 죽기, 어, 이렇게 됐죠? 선생님, 단모음 단자음이 저는 뭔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했을 때, 여기 보시면 이게 모음이 하나밖에 없지. 그쵸? 이런 거를 단모음이라고 그래. 하나밖에 없는 거. 풋! 오케이. 이제 ing 붙여야 되는데 그냥 붙이는 게 아니고 어, 마지막에 나오는 자음 또 하나밖에 없지. 이런 경우 모음 하나 자음 하나, 이런 경우는 putting, 다시 한번 putting 해주는 거야. 한 번 더 쓰고. 그래서 이 말이 그, 그 말인 거야. 한 번 더 쓰고 ing. 이해됐죠? 자, set도 마찬가지죠. 정하기, 세팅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제 이게 ing 붙이는 건 너무 쉬워. 근데 어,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 여기다 별표 한번 해줄까? 별표. 어. 왜 여기가 별표냐면, 자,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I want to. 어, 저는 숙제하고 <laughs> 싶어요. 그런 사람 없겠지. 어, 저는 숙제하는 게 싫어요. I mind. 이렇게 하는데, 잘 보세요. 숙제하기로 바꾸고 싶어. 그럴 때 어, 나는 숙제하는 게 싫어요. I mind doing homework 하면 되겠지. 근데 여기는 잘 봐. 어, ing를 안 쓰고 얘는 숙제하기를 to로도 할 수 있어요. to로도. 근데 잘 봐. 선생님, 그냥 다 ing로 하면 안 돼요? 어, 그게 아니고 여기 나오는 단어가 원하다가 있거든요. 원하다. 이럴 때는 이제 to를 쓰게 돼 있어요. 이거 말고도 몇 가지 있는데. 근데 여기는 mind가 있잖아. mind 때문에 얘는 이제 ing로 써요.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하면 앞에가 뭐 어떤 단어가 나왔느냐에 따라서 이번에 배운 ing 쓸 거냐 아니면 다른 거 쓸 거냐 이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거 알아둘 필요 있어 없어? 없잖아. 이것만 외우면 되는 거야. 볼래? 자, 여기 보시면 빈칸에 채워진 단어들 있죠. 이거는 잘 안 나오니까 쌤이 그냥 뺀 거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admit, 저는 인정합니다. 뭐, 뭐 인정, 어, 그녀가 높이 뛴다는 것을. 그러면은 I admit jumping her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자, 그러면 stop 하시고 stop 하시고 어, 빈칸에 단어들을 채울게요. Stop, let's go. 자, 여러분들 뜻을 알아야 되는데요. 이거는 직접 검색하셔가지고 옆에다가 다 뜻 적어두셔야 돼요. 자, 중요한 거는 자, stop 하시고 여러분들 다시 뜻을 좀 검색해 주세요. Stop, let's go. 자, 됐죠? 자, 그러면 여기 단어들은 다 뒤에 뭐가 나온다? 네. ing가 나와야 된다. 반드시. 나는 포기해서요, 숙제하는 것을. 그러면 I give up doing homework 이렇게. I give up to do homework 하면 틀려요. 이번에 반드시 이걸 알아두고 이것들 뒤에는 전부 다 ing가 나온다. 선생님, 여기가 혹시 ing면요? 그거 상관없어요. 여기가 ed가 붙든 뭐 es가 붙든 뭐 ing가 붙든 상관없이 뒤에가 ing가 나오는 게 중요한 거야. 뒤에가. 알았죠? 음. 자, 선생님이 문제를 한두 문제 풀어주고 여러분들도 직접 해보겠습니다. 조깅하러 가는 것을 원해. 조깅하러 가는 go ing, jogging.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ing 해주면 되겠죠? 그래야 말이 되니까. 그는 즐겨하지 않아요. 바느질하는 것을. 뭐 정답 어떻게 되겠어요? ing 붙이면 되겠죠. 자, 여러분들이 삼, 사, 오 번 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Ready, stop 하시고 ready, go!
자, 됐죠? 다음 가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음, 자, 쌤이 다 ing 보이냐? 다 ing. 자, 쌤이 이렇게 한번 설명해 줄게요. 숙제하는 거를 말로 해볼게. 숙제하는 것은 힘들어요. difficult. 이렇게 하자. 그 다음에 저는 숙제하는 게 너무 좋아요. 그렇지? 제가 할 일은 숙제하는 거예요. My job is. 여기 보시면 숙제하기가 다 똑같이 나왔지. 근데 잘 봐. 지금 위치가 달라. 위치. 어, 선생님 위치가 뭐예요? 어. 어디에 쓰였느냐 다르지. 이거는 맨 앞에 쓰였지. 이런 거를 뭐라고 하냐면 주어 자리라 그래. 맨 앞. 그죠? 이거는 뭐야? 좋아해. 네. 뭘 좋아해? 숙제하는 거. 이거는 동사 뒤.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목적어 자리라 그래. 그 다음에 비동사 뒤 이런 거를 뭐라고 하냐면 보어 자리라고 그래요. 해석은 똑같으나 해석은 똑같으나 쓰이는 자리가 다를 뿐이다. 자, 잘 봐. 이건 맨 앞에 쓰였죠. 그러면 이거는 무슨 자리? 적어주세요. 주어 자리에요. 주어 자리. 어, 이거는 내 취미는 어, 뭐냐? 내 취미가 뭐야? 요리하는 거. 이거는 비동사 뒤에 나왔어요. 그럼 이거는 앞에 있는 취미를 보충하는 말이라서 이거를 보어 자리라고 그래. 그죠? 그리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일 번 빼고 나머지 이 번은요, 이, 삼, 사 번은요, 앞에 뭐가 나왔느냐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 is에 동그라미. 비동사 뒤에 나왔으면 보어 자리. 그치? 나 좋아해요. 싫어해요. 일반 동사 뒤에 나왔으면 뭐예요? 아, 이거는 목적어 자리라. 그 다음에 나는 뭐뭐에 관심 있어요. 뭐, 뭐에 관심 있어? 아이들 돕는 것. 여기 전치사 뒤에 나왔으니까 네. 이것도 목적어 자리라고 하는데, 자, 정리하면 맨 앞에 나온 ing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뭐 뒤에 나왔느냐, 뭐 뒤에 나왔느냐, 어떤 것 뒤에 나왔느냐만 보시면 할 수 있어요. 자, 선생님이 도와줄게. is 뒤에 나왔으니까 얘는 몇 번하고 똑같은 거야? 그치? 이 번하고 똑같은 거지. 이건 맨 앞에 나왔으니까 뭐하고 똑같은 거야? 그치? 일 번하고 똑같은 거지. 주어 자리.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삼, 사, 오 번 풀어보겠습니다. Stop 하시고 let's go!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영작은 나중에 하겠습니다. 끝!